역시 여전하시네. 걸음걸이. 예전에
아니, 형님 가게 몇 년 됐어요? 이게 이십 년밖에 안 됐어요?
이십 년, 이십 년 넘, 이십 년 좀 넘었지.
그러니까 그러면 이천이 년?
이천이 년.
이천이 년? 이십, 이십 한 이, 삼 년 됐구나. 너 이천이 년도에 뭐 했어?
축구 보고 있었습니다. 중학교 때.
중학생이었어?
<laughs> 예.
그냥
이거 뭐야? 잠깐만. 야, 꾸자야, 너 이게 몇 번 와봤어?
저 한 번 와봐서.
너 삼겹살 먹어, 종겹살.
예, 예, 맞습니다.
그때.
또 소고기 한번 먹어보고 또 소고기니까 그때 일단 소고기니까 한번.
아니 형님, 우린 주식이 소고기예요. 알면서 그래. 저는, 저는 잘 사니까.
<laughs> 그렇지.
난 돈이 없어서 일본.
이거 먹어, 너 이거, 이거 육회를 형이 줬나 보네. 형님이 그래도 꼴단 저거 출신이야. 이거
전에 이번에 이제 전국 회장이잖아 내가.
전국 회장이 뭐예요? 몸이 안 건강한데.
아, 몸은 항상 건강해. 로드짐에서 매일 운동을 해서 이 로드짐이
어.
아니,
이십 년을 거의 운동을 했지, 로드짐에서.
우리 체육관은 형 거의 봉사단체예요.
어.
우리 체육관은 마, 망해요, 망해.
왜 봉사 봉사.
와, 만약에 이게 쓰러졌었어.
<laughs> 지금 좀 이따
형 죽을 뻔했어.
어.
갑자기 쓰러져가지고 더 응급실 가서 거기서 수술했어, 형. 거기서 뇌수술한 거야 지금.
내 스스로 내 스스로
근데, 가, 근데 아주 그냥 완벽하게 살아난 거야.
어. 완벽하게
완벽하게.
후유증 같은 거 없으십니까?
지금
노, 로드짐 때문에 완벽하게.
제가 이 생각을 잠깐 했었어요, 형님. 형님이 만약에 돌아가시면 어떻게 해서 시신을 태국에서 시신을 만약에 어떻게 옮겨야 되나.
어, 어, 어. 음.
나, 나는, 나는 항상 일이 벌어지면 좀 슬퍼하는 성격이 아니라 좀 냉정하게 해결하는 성격이어서, 만약에 형이 쓰러졌어.
음, 그런, 그런 생각. 음. 음, 음, 음,
그 거기서 시신이 있어. 이 시신 옮겨오는 거 쉽지가 않아, 사실은.
맞아.
맞아.
음,
그러면 화장을 한 다음에 분우를 갖고 와야 되나, 아니면 그냥 시신을 옮겨와야 되나, 여러 생각을 했었어, 사실.
음, 음,
근데 그 다음에 왔더니 살아서 오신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근데 항상 이게 가장이 되고 야구자도 이게 가장이 되면
<laughs> 너무 다행이죠.
어.
뭐 슬픈 일이 있으면 이게 그냥 슬퍼하고 울고 있다고 되는 일이 아니더라고. 이제는 책임을 져야 돼. <clears throat> 졸라 냉정해질 수밖에 없어. 사람들이 보면 내가 냉정하다고 보여줄 수도 있는데 남은 선수들 먹고, 먹고 살아야 되고 남은 선수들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선수들 살아야 되는데 누가 비난한다 그래서 내가 그쪽에 슬퍼하고 뭐 싸울 정신이 있겠냐고. 떠들어라, 나는 떠들어. 그래서 난 나머지 식구들 같이 가야 된다, 이거밖에 없어.
예.
그게 누가 뭐 서운하든지 뭐 누가 뭐라든지 난 신경 안 써 그냥 진짜로. 그 그러지 사람들이 저 새끼 이렇게 냉정하냐 그러지. 냉정하긴 씨 뭐 그 남은 인간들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위에서 무너지면 밑에가 다 무너지는 거 알지?
일단 잘 먹겠습니다 형님.
일단 먹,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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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먹고.
예, 예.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나 밥을 한 공기 줘야 될 것 같아.
밥, 밥 하나 좀.
아, 아침이어서.
이거 막, 막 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네네. 야, 오늘 먹어, 하나 먹어. 아니야. 야. 눈 뜨자마자 소고기야. <laughs> 야, 씨, 쟤 졸려 죽겠는데. 지금 와이프 임신 몇 주야?
지금 십구 주
육, 삼, 십사, 삼, 사 개월?
어? 예?
나 삼, 사 개월이잖아. 아니, 아니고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오 개월.
오, 오, 오 개월, 오 개월 되는
아, 근데 오 개월인데 무슨 유모차를 자꾸 달라고 벌써 난리야.
미리 다 모으고 있습니다.
유모차 해줄게.
예, 감사합니다.
유모차로 끝내, 끝내야 돼, 그 대신 알았지?
예, 아니,
또 내, 내 작전이 네가 유모차 지금 사달라고 애 낳으면 그때 또 마음을 흔드는 다음에 또 다른 걸 달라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미룬 다음에 한꺼번에 해야 되겠다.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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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지금 유모차 사주고 제가 애를 데리고 다시 오겠습니다.
여봐요, 여봐요, 여.
근데 그때 결혼식 안 가신 건 맞습니까?
어. 결혼식 못 갔어.
아, 근데 수술, 수술했어요.
못 갔는데, 근데 내가 가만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누구한테 뭘 보낸 것 같아, 솔직히.
회장님 이름으로 꽃이 왔어.
아, 내가 근데 뭘 보냈어 내가.
내가
근데 아, 그거 말고 돈도 보냈어. 근데 배달이, 배달 사고가 난 것 같아 솔직히.
그, 그런 내 찾아봤지.
누구라고 얘기를 안 하겠어.
회장님 이름 있는가? 없더라고. 이게 내가 아, 절대 잊으실 분이 아닌데 나도 예, 저도 그런 거 같아요.
아니 배달 사고가 난 것 같아. 나 누군지 두 명 중에 두 명으로 압축이 되거든. <laughs>
<laughs> 대구 가서 김재훈 선수가 저희 페더급 챔피언 박혜진 선수의 캐릭터를 만들어줬습니다. 보셨습니까?
조폭을 만들어, 조폭.
<laughs> 오늘도 뭐 대표님 드리려고 뭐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아, 예, 드리려고 제가 이게 아니긴
아르기닌? 봐봐. 나 필요해 이거 사실. 진짜로.
그래서 평생 스폰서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아니라 내가 이 제품을, 이 아르기닌 이, 이 성분이 든 제품을 우리 회사에서 사업을 하려고 그랬었어.
어,
진짜 필요해서. 왜냐하면 나이가 사십에서 이렇게 딱 이제 오십 이렇게 넘어가려 그러면은 기력이 진짜 없어. 그러니까 되게 이 중년 남자들한테 되게 니즈, 니즈가 있어.
음,
진짜 있어. 확실히 먹으면 틀려. 근데 이게 있더라고. 이게 필요하더라고 이게.
로드FC 뿌리고 싶어가지고. <laughs>
뭐 설탕 이런 거 집어넣지 않았지? 맛있게 하려고.
아, 이건 이 맛이 저 뭐고 제주도의 뭐 한라봉 맛 젤리향입니다.
아, 아,
이거 젤리로 되어 있습니다.
아, 젤리로 돼 있구나 이게.
아, 이게 젤리구나.
예, 젤리형 밥입니다.
쫀득이처럼 이게 액체가 아니라 고체네, 고체.
예.
음, 마늘 마늘 곱창.
그냥 내비둬, 내비둬. 마늘곱창.
와우.
이거 왜 형님?
이거 내려.
이거 왜 한 번도 안 줬어요, 여지껏?
왜 안 줘?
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이거.
진짜?
이거 리뷰 보니까 맛있다 그러던데요, 리뷰 보니까?
음. 아, 맛있지.
이게 다 마늘이야.
마늘이 많이 들어가 있지. 마늘 비쌀 때 썼는데, 진짜 마늘 비쌀 때 이거 넣느라고 고생 많이 했지.
네.
아, 안에 마늘이 들어가 있구나.
요 안에 마늘 다.
김재훈 선수 마늘도 뭐 하지 않아요?
마늘즙입니다, 대장님.
뭐야?
흑마늘.
마늘즙.
어.
이거는 스틱이고.
맛있게.
예.
똑같은 제품이야, 이거는?
다릅니다.
같은 회사 거냐고.
예, 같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회장님 생각나서 몸 건강하시게 잘 드시라고.
음.
김재훈 선수 오늘 뭐 홍보하러 오신 건가요?
아유, 그, 그, 그것도 있죠.
음. 아, 이거 다 젤리구나.
<laughs> 예.
그리.
먹기 편하게.
그러네. 쌈박한데 아이디어가.
예, 감사합니다.
음.
젤리로, 젤리로 나오니까.
먹기 좋네.
네.
로드 투 김재훈은 언제?
니네가 자꾸 그러니까 내가 욕먹는 거야.
로드 투 김재훈으로 해서 저 홍만형이랑 보고 싶거든요.
어? 그 니가 자꾸 그래 내가 욕먹는 거라고. 너네 때문에.
같이 욕 먹으면서.
원래 정치인들도 그런 분들 있잖아. 아들, 아들 때문에 고생 많은 정치인들 있잖아. 연일 아들이 말썽 부려가지고.
아, 저는 정문 회장님한테는 나는 딸 같은 존재라고 들었기 때문에
아들이 또 김수철 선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딸, 딸로서 이제 말씀드리는데 로드 투 재훈을 하시죠.
그거는 저 유튜브에서 해, 유튜브에서.
제가 선수를 다 데리고 오겠습니다.
그 티비 중계 안 해줄 것 같은데? <laughs> 판권, 판권도 안 줄 것 같은데? 이게 티비라는 거는 스포츠의 기준이 있는데 일정치에 그 수준이 넘어가고 대중적인 팬들이 봤을 때 무리하지 않는 실력이 나와야 그걸 티비 중계를 해주는 거야.
음.
그래서 지금 티비 중계를 하는 유-, 격투기 컨텐츠가 로드에프씨밖에 없잖아. 그 기준이 있어.
그러면 만들어주시면 저 원주에서 한 오 개월 동안 합숙하겠습니다.
아유, 싫어 내가.
제가 합숙하고 그만큼
형도 싫을 거야. 형도 너 밥 맨날 주면 이거 장사 거덜나.
냉, 냉장고에 고기 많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여기서, 여기서 다섯 달만 있어.
요, 여기서 알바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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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아유, 먹어도 돼.
얘가 다 먹어요. 짬, 짬 처리 다 한다고.
먹어도 돼, 먹어도 돼.
<laughs> 아니다. 재훈이 돌아다니면서 술 한잔씩 건배하고 다니면서 무제한급으로 그냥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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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이제 헤비급도 이제 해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우리 집 얼굴 보러 많이 올 거야, 그러면.
좀 사람들이 많이 오죠.
어, 사람들이 많이 올 거야, 얼굴 보러.
아니, 헤비급도 있고 이제 다시 헤비급도 그렇고 플라이급도 페더급도 이 토너먼트가 잘하면 올해나 내년까지만 하고, 그다음 웰터 미들급도 다 타이틀전 다시 할 거야.
음.
내가 왜 이거를 토너먼트 했었냐면 코로나 동안에 많이 선수들이나 이렇게 침체됐잖아.
예.
어떤 흥행을 살리려고, 흥행을 올리려고 이렇게 한 거고, 다시 헤비급 타이틀전 가고 플라이급, 페더급, 웰터급, 미들급 다 타이틀전으로 갈 거라고. 토너먼트 안 하고 무제한급 타이틀전도 다 있을 거고.
네, 무조건. 네, 죄송합니다.
지금 한국에서 내가 왜 이정현 선수가 있었는데 내가 플라이급을 타이틀을 안 만들었냐면, 내가 그랬잖아.
음.
난 내 기준에서 정현이가 조금 부족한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잘 한 다음에 타이틀을 만들라 했던 거거든, 벨트를. 좀 극강의 선수가 돼, 돼야 챔피언이라는 느낌이 나잖아. 그래서 나는 플라이급도 이제 뭐 편해준 선수나 몇 명 올라오잖아, 그지?
아, 예준이.
음, 많이 올라오니까 정현이하고 플라이급은 일본도 강하니까, 그지?
맞습니다.
좀 합쳐서 진짜 좀 세계에 내놔도 손색이 없는 애들이 됐을 때 타이틀전을 만들라 그랬던 거고, 이제 어느 정도 올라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페더급도 승모, 신동국, 뭐 박혜진 이런 애들 다 내려오면 페더급도 재미있거든. 근데 이제 극강의 챔피언급이 아직은 내 눈에는 안 보여서 사실은 타이틀전을 일단 없앤다라고 내가 지금 강수를 뒀던 것 뿐이지.
어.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올라왔으니까, 시간이 지났으니까 선수들 기량도 올라왔을 거라고 보거든. 이제 페더급도 타이틀전을 바로 시작을 할 거야.
아, 그러면 지금 무제한급 타이틀 매치면 오 개월 전부터 합숙을 해야겠네요. 딱 이제 회장님 옆에 딱 붙어가지고.
너 해봐야지 어디를 합숙을 해. 너 그러니까 아직도 네 마인드가, 네 마인드가 이게 가족과 가정을 지키는 가정.
아니, 회장님, 제 마누라를 데리고 옵니다. <laughs> 애까지 데리고 회장님 집에서 이제 좀
음, 고기는 우리 집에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와.
오 개월 동안.
알았지? <laughs> 고기는 우리 집에 있으니까.
아.
이 집주인한테 의견을 물어보셔야죠.
아예 없나?
야, 이거는 근데 형님이 계속 구워야 돼요. 이거는 이럴 때까지.
아니, 이제 요게 이렇게 구워서 요건 식은 다음에 이걸 자르면 요게 곱이, 곱이 안 나오지.
이거 안에 고비, 고비잖아, 곱.
이제 식은 다음에 자르면. 근데 식은, 안 식은 다음에 자르면 곱이 나와갖고 요, 요 사이에 삼겹살을 구워서 먹으면 돼.
아, 식기 전에.
요 사이에 이제
아,
와.
삼겹살을 구워.
왜 우리는 한 번도 곱창을 안 줬어요?
그랬나?
난 지금 이십 년째 와도 처음 먹어보는 거야.
저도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처음 먹어본 거지?
네.
아, 너 그런 걸 안 좋아하는 것 같아갖고 안 줬지.
아니, 안 좋아하긴 하죠. 이게 기름이 많잖아요, 아무래도 솔직히.
기름을 다 빼잖아. 이 저기 이 기름이 있지, 있, 있지, 있지.
형님, 그래도 곱창은 기름이 있죠. 이게 먹으면 내장 지방이 끼거든. 이게 딱 내장을 먹어보실래요, 형님?
역시 나도 복근이 좋아. 여기 만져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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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뭐야?
역시 백골 수색생.
아니.
네 거야.
잘 먹겠습니다,
잘
감사합니다.
형님.
먹겠습니다.
네. 자, 갑니다.
먹으면
맛있다 먹어.
마늘이네, 곱창이.
마늘.
네, 냄새가 안 나네.
냄새가 안 나지.
이거 완전히 마늘을 그냥 완전히 그냥 도배를 해버렸네.
응. 그 마늘 향에 들어가갖고 냄새가 안 나.
네. 네. 엄청 맛있네.
아,
에이, 가오형라이프 안 보셨네. 이거 손을 가리고 해야 됩니다.
하는 거야, 이렇게 사람들 보지 못하잖아. 사람들이
회장님 유튜버 다 되셨네.
<laughs> 지금 삼만 유튜버네, 삼만 유튜버.
나 유튜버잖아. 나는 구독자가 안 늘어.
이게 찐팬들이 삼만 명 박혀있잖아요.
난 치사한 것들이 구독을 안 누르더라고. 어떤 댓글들을 보면 이런 게 있어. 내가 구독 누르나 보자. <laughs> 이런 애들도 있어. <laughs> 누르지 마라, 자식아. 그런 걸 원래 국어라면 더 안 누르고 그 희열을 느끼더라고, 애들이.
맞습니다.
그래도 내가 돈을 벌자고 하는 건 아니다. 근데 삼만 원 좀 가오 떨어지지 않냐. 좀 부모님들하고 동원해서 좀 다 눌러. 안 봐도, 안, 안 봐도 되니까. 안 봐도 되니까 일단 좀 그래도 한 십만 원 돼야지 창피스럽게. 아유.
삼만 명 구독자 이벤트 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는 한번 우리 구독자들하고 치악산 한번 걸어가고 싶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삼만 명 다 모여서.
구독하셨죠? 오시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안 하지. 구독. 근데 절대 구독 안 하지.
에, 설마. 근데 했을 건데.
가오형라이프 한번 쳐보세요.
안 했다고 그랬지.
어? 설마.
검색에 가오형라이프 한번 쳐보세요.
저 봐, 저 치사한 놈. 아유. 애들이 이, 이 모양이냐고.
아까 뭐, 아까 뭐 딸 같은 뭐 어쩌고저쩌고 다 필요 없네.
원래 다른 말은 잘 안 들어요.
<laughs>
불량딸이야? <laughs> 일본에 터졌다며.
아, 화이트 백님.
어, 어.
어제 야후 메인에
예.
어.
떡하니 걸렸습니다.
일본에서 제가 두드려 패는 게
어. 누굴 때렸어, 네가 또?
이제 그분이 <clears throat> 일본 복싱 챔피언이신데 원래는 예, 그분께서 이제
아, 아. 아, 네가 누굴 두드려 팼어?
누, 예, 그 복싱 하다가 이제 그만두신 분인데 챔피언이셨던 분이죠.
어. 어.
그 저한테 시비를 걸더라고요.
어. 그게 메인에 떴어?
그래가지고 예, 그 이야기가 좀 메인이 떠가지고 화이트백이 좀 많이 이슈가 됐죠.
어. 아. 일본에서 네가 인기가 좀 있어?
아직까지는 건재한 것 같습니다.
어. 건재해? 일본 가서 장사를 해. 머리에다가 두건 같은 거 쓰고 이라세마세 이러면서.
초밥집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어?
초밥집?
와,
일본에서 체육관 하면 안 됩니까?
역시 소고기가, 아, 스고이
이게 뭐?
스고이. 오늘 삼겹살이야. 먹어봐 한번. 아유, 얘기할 게 없어. 그냥 삼겹살이야 무조건.
회장님은 일본에서 체육관을 만드실 생각 없으십니까?
어. 필리핀도 하나 하고 인도네시아, 중국, 일본에다가 해야 돼. 일본에 보낼 사람이 없어 지금. 일본에 가서 보낼 사람이. 야쿠자가 아직 이런 경량급이나 이런 애들의 운동을 가르칠 순 없잖아. 야쿠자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일본이 이게 보편화돼 있잖아, 격투 기술이.
맞습니다. 다 경량급이 또 많고.
어, 경량급 되게 많고 보편화돼 있어서 기술 수준이 되게 뛰어나거든 애들이.
예. 맞습니다.
잘못, 잘못하면은 무시당해 진짜로.
만약에 하시게 되면
어.
그 일본 대표 자리는 제가 앉아도 되겠습니까?
그럼 니지.
아, 감사합니다.
사실은 일본도 계속 지금 같이 할 파트너를 찾고 있어. 근데 돈을 좀 내야 되잖아, 일본 사람이. 그러니까 이게 서로 비즈니스는 냉철하니까 손해 안 보려고 서로 그러니까. 근데
그걸 제가 추진해봐도 되겠습니까?
어, 그럼 근데 그렇게 해놓으면 이제 트레이닝 캠프를 만들어 놓고, 사실 노콘하고 너가 막 경량급들 막 김수철 같은 스타일은 아니잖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네 또 너네 컨셉이 있는 거고, 또 선수하겠다고 막 올라오는 애들은 수철이나 이런 애들이 가-, 박시원 이런 애들이 가끔씩 가서 운동해주고, 너네는 또 동생들 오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 맛있는 거 같이 먹고.
맞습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또 수철이 일본에서 거의 대장이잖아. 그 운동하는 데에선 개길 사람이 없잖아.
아, 수철이는
일본 애들도 다 리스펙이지 선수들이. 그러니까 엄청 올 거라고 운동하러 배우러. 너넨 또 이슈 몰이가 얘네가 또 제대로니까 다 맞는 거지 앞뒤로. 그러면 가끔씩 뭐 오면 애들 용돈이나 챙겨주고 장사 엄청 잘 될 것 같은데 너네? 그 내가 선수들을 계속 보내주면 되잖아.
맞습니다.
그라운드는 박혜진 보내고 뭐 수철이 보내고 시온이 보내고 막 잘생긴 거로 치면 이제 김태인 이런 애들 보내면 여자 회원들도 다 죽어라 갈 것 같은데, 그지?
예, 예, 맞습니다. 어, 트레이닝도 좋죠. 맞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 근데 걔네들도 일본 가는 거 다 재밌어 하고 그러니까. 필리핀하고 인도네시아의 법인을 만드는데 이번에 인도네시아 너무 멀어. 여섯 시간 반 가니까 너무 힘들어. 너무 멀어. 좀 더 가면 저 미국 가는 게 나아 차라리.
어, 그럼 수철이 이야기 나와서 그런데 수철이에 비해서는 다 실력이 안 되거든요.
필리핀 조치를 취하긴 취해야 될 것 같아.
자, 다 들으셨죠? 그 영상 찍겠습니다, 제가.
난 너랑 한 편이 아니야.